그렇지, 움직여줘. 그래. 그래. 그러다가 움직여주다가 어떻게?
왼손 뻗어줘야지.
움직여주면 어떻게? 그래.
갖다 대야 된다 했다. 옆으로 제끼는 거 보이잖아. 카운터 방향 전환도 할 줄 알아야지. 힘 빼고 그때 늦어 늦어. 그때 아니야.
움직여줘, 움직여줘. 또 좌우로 움직여. 아유, 그때 들어가서 들어가야지. 그렇지.
그렇지. 오, 잘한다. 와, 나 골, 골 때리네.
좀 더 스텝 움직여주다가 또, 또 멀뚱하게 서 있다.
예.
좌우로 움직여.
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 육 학년이야.
움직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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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주는, 아, 그거 거리잖아. 그때 거리다.
구탱 멀리서 배 턱 찔러봐. 스트레이트로 톡톡 찔러봐. 구탱 너무 받아치기만 하려 하지 말고 톡톡 찔러봐. 그렇지.
그, 그 던졌다가 들어오면 딱 받아.
받아야지. 늦잖아. 뺐다 받으려 하잖아. 뺐다 박는 거 아니야. 바로 박아. 갖다 대기만 하면 돼. 아니면 한 번만 빼고 박은 거야. 한 번만. 그렇지. 바로 박으면 돼. 아니면 한 번만 빼고 박아.
구탱 직선으로 들어가 버리면 네가 힘들어. 흔들어, 흔들어. 몸도 흔들어. 그래. 흔들고 나서 네가 멈칫하면 안 돼. 너 들어가줘야지.
피했으면 들어가야지. 피하기만 하냐? 카운터! 그렇지. 직선으로 뻗었어야 돼 방금. 돌리려고 하지마. 그냥 쫙 뻗으면 돼. 맞추면 멈춘다. 맞춰!
아타! 잘했어. 때려, 때려. 그래서 때려. 떨어지면 안 돼. 떨어지면 안 돼. 왜 떨어져? 더 들어 밀어야지. 구탱 그때 밀어줘야 된다. 손 올리고 앞손도 깔짝깔짝 거려봐.
상대 손이 나올 때 들어가봐. 구탱. 손 나오게 만들어야지 니가.